역경 오십팔. 중택태 Lake Joyfulness. 상왈 려택 태. 군자의 붕우 강습. 연못이 두 개 나란히 있는 모습이 택괴의 모습이다. 두 개의 연못은 지하 수맥을 통하여 연결되어 있고 서로의 윤기를 도와주고 있다. 군자는 이 택괴의 상을 본받아 붕우들과 더불어 앉아 서로 강론하고 서로 학습하고 서로의 배움을 비익케 한다. 태의 상에는 구설의 상이 있다. 두 개의 구설이 서로를 향해 있으니 강습이 아니 될 수 없다. 괴사, 태형, 리, 정. 태괴는 존재의 기쁨이요 생성의 기쁨이다. 태의 격이 높다. 그래서 원만 빼고 형, 리, 정을 다 구비하고 있다. <clears throat> 태의 모습은 일음효가 이 양효 위에 나와 있다. 기쁨의 정이 밖으로 드러나 있다. 양기가 속에 가득 차 있고 겉은 음기가 축축하게 감싸고 있어 만물이 기뻐하는 모습이다. 모든 사물은 기쁠 때 정체를 뚫고 나아가는 힘을 얻는다. 태의 괘상을 보면 상하계 모두 강효가 중을 얻고 있다. 그리고 그 밖을 유효가 감싸고 있다. 밖이 유효라는 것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준다는 것이다. 이럴 때는 하느님께 제사를 지내라. 형. 그래서 모든 사람이 함께 그 기쁨을 나누어라. 그대의 사업은 유익한 결과를 얻을 것이다. 기쁨으로 사업을 행하라. 그리고 기쁨 속에서 점을 쳐라. 하느님께 미래를 상의하라. 겸손하게 정도를 걸어가라. 효사, 초구, 화열, 길. 초구는 양강하며 위가 바르다. 강의한 사람이며 함부로 아첨하거나 지조를 파는 인간이 아니다. 최하위에 있으면서도 출세하려는 욕망이 없다. 위로 구사와 응하는 자리이지만 둘 다 양효래서 응하지 않는다.
구이와 비하는 자리이지만 같은 양효에서 상비하지 않는다. 응효도 없고 비효도 없으니 사정에 이끌림이 없다. 공명정대한 자세로 아부하지 않고 살아가는 현자의 모습이다. 화의부동하는 모습을 화열이라 표현했다. 휩쓸림이 없이 자기 존재의 본질을 지키면서도 조화로운 교섭을 유지하는 것이다. 화열하는 자, 길하다. 구이, 부열, 길, 회망. 구이는 중을 얻고 있으며 강효이다. 가슴속에 강인한 진실이 있으니 그것은 천지 대자연으로부터 받은 성실함이다. 부. 구이는 성실함을 위배함이 없다. 결국 인간 존재에 있어서 그 실존의 향유는 모두 성실함에서 온다. 성실함이 존재의 전부이다. 기쁠 줄 아는 인간, 그런데 그 기쁨 속에서 성실함을 발현하고 또 성실함 속에서 기쁠 줄 아는 인간, 그것을 효사의 저자는 부열이라 표현했다. 바람직한 인간의 모습이다. 부열하면 길하다. 양효가 음 위에 있으니 본래 회한이 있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다. 그러나 구인은 천지의 성실함으로 일관하니 회한의 운명은 사라질 수밖에 없다. 회망. 부는 동학이 말하는 신과 통한다. 종교적 신앙의 본질은 신험이요 성실이다. 육삼, 레열, 흉. 육삼은 네 개의 주효이다. 트라이그램에서 음이 하나이거나 양이 하나이거나 할 때는 그 효가 주효가 된다. 그런데 음유하며 부중, 부정하다. 위로 응이 없다. 상도 음이다. 레는 본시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것이다. 육삼은 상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래에 있는 구이와 초구 양효에게로 와서 알랑거리며 강의한 그들을 즐겁게 한다. 이것을 효사의 작자는 레열이라 표현했다. 레열하면 흉하다. 부정한 아부는 흉운을 몰고 온다. 구사, 상열, 민영, 계질유희. 매우 재미있는 스토리가 있는 효사이다. 구사는 양효이며 강건한 제목이지만 위가 정하지 않다. 위로는 구오의 강건, 중정의 천자가 있지만 아래로는 음유하고 부정한 대부가 있어 구사를 친근하게 모시고 있다.
이러한 가운데 끼어 어중간한 입장에 있는 구사는 구오의 천자를 모셔 정도를 걸을까, 아래 음사한 대부와 함께 친하게 지내면서 실리의 즐거움을 누릴까 하고 계산만 하고 결단을 못 내리는 상황을 상열이라 표현했다. 상열하며 마음이 편치 못하다. 민영. 구사는 본시 강건한 재목인지라 육사의 꼬심이 국가의 재앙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금방 알아차린다. 그러나 구사는 이러한 고민 끝에 병에 걸린다. 계질. 그러나 병에 걸리는 것이야말로 대의를 위하여 다, 다행한 일이다. 사람이 병에 걸리면 인생의 무상함을 깨닫고 결단을 내릴 수 있기 때문이다. 병은 결국 낫는다. 병에 걸린 것이 오히려 온 국민에게 기쁨을 주었다. 계질유희. 구사는 중종의 구오를 도와 모든 국난을 극복한다. 인생은 아이러니의 연속이다. 구오, 부유박, 유려. 이 효사야말로 엄청난 비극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다. 구오는 본시 양강하며 <coughs> 중정은 구오는 본시 양강하며 중정의 미덕을 소유한 훌륭한 임금이다. 그러나 그는 여러 시대에 군위에 있기 때문에 자기를 기쁘게 해주는 사람들에 둘러싸여 실존적 결단의 힘을 빼앗길 수가 있다. 박은 음이 양의 기운을 빼먹는 것이다. 박의 주인공은 위에 있는 상육이다. 구오는 강인한 구이와 적응하지 못한다. 그러나 상육은 그와 음양 상비하며 계속 그를 즐겁게 해준다. 상육은 열의 주효이며 기쁨의 극적, 극점이다. 모든 사악한 유미를 동원하여 구오의 양강한 기운을 깎아먹는다. 구오는 마침내 자기를 등쳐먹는 상육을 신뢰하고 만다.
부우박. 그 오의 앞날에는 불행한 일들만 계속될 것이다. 유려. 기쁨의 시대에 기쁨의 환호성을 창출한 중정의 훌륭한 인군이 알랑방귀를 끼어대는 빠의 유혹에 갇혀 영락하고 마는 정치사의 한 단면을 본다. 상육, 인열. 인열은 타자를 끌어당겨서 기쁨을 이룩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순결한 자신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기쁨이 아니다. 상육은 음유하며 태계의 극점에 있으며 기쁨의 지극함을 나타낸다. 끌어당김의 대상은 구사, 구호일 수는 없다. 그들은 강인하여 상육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다. 그렇다면 응의 관계에 있는 아랫계의 주효인 육삼일 수밖에 없다. 같은 음효에서 정응할 수는 없지만 태계의 중복되는 두 주체이기 때문에 자기들끼리 서로 잡아당기며 기뻐할 수 있다. 그러나 이러한 인열은 평가의 대상이 되지 못한다. 그 기쁨이 좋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는 판단할 수 없다. 단지 평가에 관해서는 빈칸으로 남겨둘 수밖에 없다. 기쁨의 극한은 가치 판단을 넘어서는 음양의 순환이다. 화열, 부열, 레열, 상열, 부박, 인열. 오십구. 풍수환, Dispersion, Redemption. 상활, 풍행수상, 환. 선왕 이향우, 선왕 이양 우제 림묘. 바람이 물 위를 간다. 바람, 물. 그렇게 모든 것을 흩날려 버리는 것이 황계의 모습이다. 모든 것이 흩어지게 되면 조상의 영령들도 다 흩어지게 마련이다. 기가 이산되게 되면 천하에는 간난이 생겨난다. 문명의 작자인 뛰어난 선왕은 이러한 환난의 시기야말로 지고의 상제에게 제사를 지내고 사당을 세워야 한다. 그래서 흐트러진 선조들의 영을 모아 제사를 지내고 이산된 입심을 다시 규합해야 한다. 괴사, 환, 형, 왕격, 유묘, 리섭, 대천, 리정. 모든 것이 흐트러지는 때이다.
이렇게 흐트러지는 시대야말로 우리는 제사를 지내야 한다. 과거의 모든 소중한 정신유산이 흐트러지고 조상들의 영령 또한 흐트러지고 만다. 이럴 때 우리는 제사를 지내야 한다. 하느님께 거룩한 예배를 드려야 한다. 이것은 소형이 아닌 대형이다. 큰 제사이다. 천자가 직접 종묘, 종묘 대제를 올린다. 흐트러지는, 흐트러진 영령들을 모으고 흐트러진 민심을 모은다. 갓난을 흐트러 버린다는 의미도 있다. 이럴 때는 갓난의 극복을 위하여 모든 영령이 도와주고 있으므로 과감한, 과감한 행보 모험을 감행해도 리가 있다. 리섭대천. 이런 상황이야말로 하느님의 의지를 물어가면서 미래를 개척해 나가면 이롭다. 초육, 용증, 마장, 길. 환난의 시대, 모든 것이 흐트러지고 있다. 초육은 음유하며 재능이 부족하다. 육사와 응하지도 않는다. 무엇보다 스스로 체험이 부족하다. 흐트러지고 있는 것을 다시 끌어모아야 하는데 혼자 발로 걸어 다녀서는 불가능하다. 구원하는 일에 건장한 말이 나타난다. 용증마장. 구원하는 일에 말이 건장하다. 명의 유기에 나옴. 여기 나타난 말은 비하고 있는 구이로 해석하는 것이 가장 무난하다. 구이는 강명한 선비이며 초육과 음양 상비한다. 초육은 그 힘을 빌려, 즉 건장한 말을 타고 신속하게 이산의 난을 구한다. 길하다. 구이 환붕기괴 회망. 구이는 양효로서 음위에 있으니 위가 부정하다. 후회스러운 일이 있는 자리이다. 그러나 구이는 강건하며 중용이, 중용의 미덕이 있으며 험난을 탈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선비이다. 환단의 시대에 이 선비는 팔걸이에 턱을 받치고 사유를 달린다. 환붕기괴.
즉 세상 경륜을 다시 생각해보는 것이다. 공연히 세상을 구한다고 나서는 것보다 자기 위치에서 세상 경륜을 총체적으로 다시 생각해보는 것이 오히려 많은 회한을 사라지게 만드는 척경일 수 있다는 것이다. 회망. 육삼 환기궁 무회. 황괘에서는 흐트러짐의 괘이지만 실제로 그 중심 테마는 세상을 구원한다고 나서는 자들에 관한 담론이다. 구세? 무엇을 어떻게 구원할까? 육삼은 음유하며 재능이 빈곤한 제목이다. 부중부정하며 이산의 세계를 구원할 능력이 없다. 육삼은 이기적 욕망이 강하다. 세계를 구원한다고 나서기 전에 자기 몸에 배어있는 에코센트릭한 가치관을 흩날려 버려야 한다. 그 몸을 흩날려라. 환기궁. 세계를 구원한다고 나서기 전에 나의 욕심을 흩날려 버려라. 육삼은 본시 후회가 있을 수밖에 없는 부정 부중의 변경이었다. 그러나 환기궁하면 모든 후회가 사라진다. 무회. 삼, 사, 오, 육의 효사는 흩날려버리는 행위를 통해 흩날리는 시대를 구원하는 아이러니를 내포하고 있다. 환에는 긍정과 부정이 혼재한다. 육사 환기군 원길 환유구 비소사. 육사는 음효 음위이니 위가 정하다. 구오우 군과 밀접히 붙어있고 흐트러져가는 천하를 구원하는 임무를 담당하고 있다. 뜻이 정당하며 천자를 바르게 보좌하는 대신이다. 아래 사람들과도 사적인 커넥션이 없다. 초육과 응하지 않으며 육삼과도 상비하지 않는다. 사적인 작, 작당이 없다. 육사는 환의 시대에 끌어모으지 않고 오히려 모든 주변의 무리들을 흩날려 버린다. 자기 편의 무리들을 다 해산시킨다. 환기군. 이러한 육사의 행동은 원칙적으로 길한 결과를 가져온다. 사적인 무리들을 해산시킴으로써 오히려 인민의 대동단결을 초래한다. 환하여 사람들이 산처럼 모였다. 환유구라고 묘사한다. 그 새로운 대동단결의 국면은 평범한 사람들이 상상할 수 있는 그런 규모가 아니다. 비소사. 멸사 대동의 효과는 끝없이 확대되어 간다. 우리나라 정치에 가장 필요한 충고일 것이다. 구오 환한기대호.
환왕거, 무구. 구오는 양강하며 중정을 얻고 있는 위대한 왕이다. 여기 대호라는 것은 왕자의 명령이다. 나라가 조각조각 흐트러지는 환의 시대를 구원해야 하는 책임을 받고 있는 왕은 국민 통합을 호소하는 대호령을 바란다. 그런데 그 앞에 땀 한자가 있다. 주인은 땀은 일단 몸에서 밖으로 나가면 몸 안으로 다시 들어올 수가 없으니 왕의 명령은 한번 발동되면 다시 취소되거나 변경될 수 없다는 식으로 풀었다. 그러나 아무래도 땀의 생리적 흐름을 가지고 대호령이, 대호령이 되돌아갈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은 어색하다. 정이천은 왕의 호령이 몸에 땀이 배어 들어가듯이 민심에 무적게 한다는 식으로 풀었다. 정이천의 해석이 더 상식적이다. 하여튼 환의 시대에 왕자의 대호령이 국민의 마음에 땀이 배듯 무적게 한다라고 나는 해석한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환의 시대에 그 호령이 의미하는 의미 있는 호령이 되기 위해서는 왕이 본인의 재산을 먼저 환해야 한다는 것이다. 왕이 거하고 있는 사유 축재를 천하 사람들에게 골고루 흐트러 버리는 것이다. 군을 환하여 오히려 구를 이룬다는 육사의 효사와 같은 발상이다. 왕이 왕거를 환하면 국민의 이산을 막을 수 있고 더 큰 나라의 부를 달성할 수 있다. 그래야 이러한 왕은 허물이 될 수, 허물이 없을 수 있는 것이다. 무구. 상구, 환기혈, 거적출, 무구. 상구는 괴 밖의 방외의 사람이다. 정치에 관여하지 않는다. 상구는 유기와 응하지만 육삼은 감괘의 갓난에 상처받아 상구와 관여하려 하지 않는다. 상구는 환상괘의 종국이며 하괘의 험난으로부터 멀리 있다. 환기혈이란 상처받을 수 있는 상황을 근원적으로 흩날려 버린다는 뜻이다. 상해를 받을 수 있는 정치적 상황으로부터 떠나 멀리 방외로 나가면 허물이 있을 수 없다. 적출, 적은 멀리. 세상을 떠나 있는 자에게 역은 무구 판단을 내린다.
육십. 수택절. Moderation, limitation, sense of order. 상왈, 택상유수, 절. 군자 이제 수도, 의덕행. 못 위에 물이 있는 모습이 절개의 모습이다. 못이 물을 담을 수 있는 용량의 한계가 있으므로 이 절개는 한도, 한지, 절제를 상징하고 있다. 군자는 이 절개의 모습을 본받아 수도를 제정하고 덕행을 의논한다. 제수도와 의덕행은 인간 내면의 덕행이라기보다는 국가 경륜의 객관적 절도에 관한 것이다. 괴사, 절, 형, 고절, 불가정. 절개의 시대는 모든 것이 절도가 있고 쓰임새가 절검하며 인재들이 절조가 있다. 좋은 가치관이 지배하는 시대이다. 이럴 때는 절도 있게 제사를 지내야 국민을 화합시켜야 한다. 형, 절도에 들어맞음은 반드시 조화로워야 하는 것이다. 절도 그 자체가 지나친 것을 이 괴사의 저자는 고절이라고 표현했다. 절도에 맞음이 고통스럽다는 뜻이다. 지나치게 인색한 것이다. 괴사의 저자는 말한다. 고절에 관해서는 점을 칠 필요가 없다. 불가정. 신의 의지를 물을 필요가 없다. 그것은 명백하게 중용을 상실한 것이므로 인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이다. 비만을 고친다고 지나치게 절제하다 보면 큰 병을 얻을 수 있다. 그런 것이 고절이다. 효사, 초구, 불출호정, 무구. 초구는 양효로서 양 위에 있으니 그 위가 정하다. 초구는 육사와도 정응하기 때문에 세상에 나가 활동할 수 있는 능력과 환경이 주어져 있다. 그러나 초구는 자기 집 뜰 밖을 나가지 않는다. 불출호정, 출세욕을 절제하고 중정을 벗어나 대문 밖으로 나아가지 않는 것이다. 우선 학업을 쌓고 인격을 도야하는 데 전념하는 것이다. 이렇게 신중한 사나이는 허물이 없다. 무구.
구이 불출문정 흉. 구이는 학계의 중이다. 여기 문정은 초구 호정에 비해 대궐에 더 가까이 있는 정원이다. 중용을 얻는 양효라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구이는 문정을 박차고 나갈 수 있는 능력과 자격이 있다. 그런데 양효로서 음위에 있고 또 상에 응원이 없다. 그래서 문 밖을 나가는 것을 두려워한다. 불출문정. 다시 말해서 절지만 알고 융통을 모른다. 그러다가 출세할 기회를 놓친다. 출세할 기회를 놓치고 만다. 카이로스 상실을 말하는 것이다. 흉하다. 육삼 부전략 즉차약 무구. 육삼은 음유하며 부중부정하다. 문제가 있는 인물이다. 절도를 지켜야만 할 때에 절도를 지키지 못한다. 부전략. 약은 여느 뜻. 결국에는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걱정하며 슬프게 탄식하는 데 이르게 된다. 차약. 이렇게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게 되며 허물을 면하게 될 것이다. 무구. 무구에 관한 왕필 정이천의, 정이천의 견해를 따르지 않는다. 육사 안절 형. 간결하면서도 메시지가 명료한 아름다운 효사이다. 육사는 위가 정당하다. 대신의 자리이다. 육오와 음양상친의 관계에 있다. 육사의 대신은 유순하며 마음이 바르다. 억지로 곁 힘들여 노력하지 않아도 마음 편하게 절도를 지킨다. 안절. 위대한 지도자 밑에는 이러한 어드바이저가 필요하다. 안절은 우리 일상생활에 떠날 수 없는 덕성이며 도인의 경지를 나타낸다. 고절과 대비된다. 안절할 줄 아는 육사는 편안하게 제사를 주관한다. 형, 모든 일이 온전하게 진행된다. 구오, 감절, 길, 왕유상. 구오는 강건 중정의 천자이다. 모든 리더. 강건 중정하기 때문에 그에게는 삶의 절도가 자연스럽게 중정을 지킨다.
본인 스스로 절도를 지키는 것을 달콤하게 느낀다. 감절. 고절과 감절은 정반대되는 개념이다. 소식도 경지에 오르면 소식 그 자체가 달콤하여 과식을 막는다. 색욕도 절제를 즐길 수 있는 경지에 가면 모든 관계가 아름답게 돌아간다. 역의 감절은 유교의 도덕주의와는 차원이 다른 것이다. 음양의 순환 속에서 자연스럽게 달성되는 절제의 미덕이다. 역은 도유를 융섭한다. 구오가 감절하면 온 국민이 다 길하다. 구오가 리더십을 장악하고 진취적인 사업을 해나가면 온 국민의 존경을 얻게 될 것이다. 상육, 고절, 정흉, 회망. 상육은 절개의 극이다. 상괴 감함의 극이다. 여기 고절은 감절에 대비된다. 감절의 경우는 절제가 삶의 환희를 느끼게 하지만 고절의 경우는 절제가 고통을 준다. 절제를 극한으로 행하고 그 룰이 경직되어 변통을 모른다. 역에서는 절대적인 규칙이 없다. 모든 규칙은 방편이다. 인류 종교사는 모두 이 한 진리를 깨닫지 못해 인성 파멸을 초래하였다. 고절의 시대에 점을 치면 고절의 주제는 흉하다. 정흉. 고절하는 바보스러운 자신의 행동을 뉘우치면 흉운이 사라진다. 보통 회망과 그 숨은 신택스가 다르다. 정이천의 탁견이다. 역은 절개의 마지막을 비극적 결말로 장식하지 않았다. 그만큼 절제는 우리 삶에 절실하게 필요한 가치다. 우리가 산다고 하는 것은 절제가 그 전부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절제는 도덕으로 달성되는 것이 아니라 달콤한 느낌으로 달성되는 것이다. 인류 어느 경전도 이러한, 지, 이러한 지혜를 설파하지 못했다. 역은 인류 모든 지혜서를 능가한다.